안녕하세요. 전달은 간단하고 짧게, 공간과 의미는 깊이 있게 유튜브로 농사짓는 콘타디노입니다. 유럽연합 곳곳에서 발생된 농민 시위에 대해서 영상으로 전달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주말간 올라온 뉴스에는 유럽연합 각 나라의 지도부에서 농업 관련 정책을 전면 철회하고 재검토에 들어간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그럼에도 농민들의 시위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는 듯한 분위기인데요. 이번 시위는 여러모로 생각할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유럽연합의 각 나라 지도부는 정말 놀랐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최근 우리나라 보도에도 이상한 기류가 자꾸 확인이 되는 게 있어서 자료도 찾아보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번 유럽 상황과 우리나라의 상황도 한번 같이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준비된 영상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유럽 농민의 시위는 무섭긴 했나 봅니다. 그 꿈쩍도 하지 않는 유럽연합 각 나라의 수장들이 꼬리를 내리고 온실가스 감축 목표 중에 농업에 대한 부분을 전면 철회하고 농업인에게 불합리한 정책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삭제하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농산업 쪽으로 방향을 틀었던 유럽연합의 정책이 거의 모든 면에서 수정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는 와중에도 유럽 농민들의 이미 성난 민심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온실가스 감축은 과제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번지수를 잘못 잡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방향은 어떤지도 확인하다가 또 한 번 놀라고 말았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불안한 모습이었는데 역시나가 역시나였습니다. 축산업의 온실가스 감축 규제가 본격화될 조짐의 신호탄을 언론에서 쏘아 올렸는데요. 근데 뭔가 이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간 영상 제작을 하면서 알아봤던 자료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산업의 20배에 달하는 수치로 축산업으로 집계가 되는 걸까요? 아무래도 이 기사 내용만 보면 또 무슨 축산업에 있어서 규제를 하고 정책적으로 무언가를 하겠다는 움직임이 너무 노골적으로 감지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궁금하고 의문이 들었기 때문에 자료를 더 찾아봤습니다. 보도 자료가 2021년의 수치를 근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 2021년의 자료를 찾아서 비교해 봤습니다. 정말 뭔가 이상합니다. 제가 열심히 찾은 정부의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라는 홈페이지에서 자료집을 발간하는데 여기 내용에는 2021년 농산업의 경우에 3.2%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 산업공정은 7.6%입니다. 최근 보도된 기사와는 완전 딴판인데요. 2021년도에서 2024년도가 될 동안 대한민국 축산업을 이끄는 소들이 갑자기 몇십 배가 늘었을까요? 아니면 소들이 소화하는 과정에서 배출되는 메탄가스가 수십 배로 늘 만큼 소들의 어떤 유전자적 변형이나 재앙이 있었던 걸까요? 참 희한하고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이건 무슨 코미디인가요?
에너지 산업은 무려 87%에 육박하는 가장 높은 점유율을 나타냅니다. 근데 이 에너지 산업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우리 일반인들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모든 문제를 개선할 때는 점유율이 높은 쪽을 우선적으로 개선하고 거기서 도저히 방법이 없을 때 낮은 쪽으로 옮겨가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문제의 해결 방법이라고 많이들 알고 있을 텐데 말이죠. 아무런 설명도 없이 반대로 해결 방법을 잡아 나갈 수 있다는 거에 또 한 번 놀랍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온실가스 감축과 관련된 농업 정책은 거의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면적을 가지고 있고 탄소 배출량이 상대적으로 높은 작물인 벼농사, 그리고 축산업 쪽에서도 되새김질과 소화 과정에서 다량의 메탄가스를 배출한다는 한우, 공교롭게도 현재 우리나라의 주 농산업이기도 하고요. 농업을 하는 농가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떤 방향으로든 충돌은 불가피할 것 같아서 정말 걱정이 됩니다.
괴롭히고 그러면 안 돼. 친하게 지내야지.
설마 유럽 같은 사태가 정말로 우리나라에 벌어지지는 않겠죠? 온실가스 배출 감소 활동은 전 세계의 과제라는 부분에는 일전에 이야기 드렸듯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조건적으로 먼저 앞장서서 보여줘야 할 나라들이 먼저 있지 않을까요? 어정쩡한 선진국이라는 위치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우리나라의 위치도 이해를 하고 싶지만 지금 먹고 사는 게 다 어려운 우리에게 이런 압박 정책은 오히려 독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책상에 많이 앉아 계시더라도 유럽 농민 시위에서 분명히 배운 것들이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농가들도 벼농사에 대해서는 정말 여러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봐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죠. 이 속담이 현실로 나타나지 않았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유튜브로 농사짓는 콘타디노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느낌표, 유럽의 농민 시위 클래스에 정말 놀랐다. 각자 다른 나라인데 저렇게 유대와 연합이 될 수도 있구나. 오늘의 물음표, 1도가 상승하면 재앙이라는데 이거 지금 감축한다고 효과가 있긴 한 건가?